진짜 여기는 통곡의 제단이야. 정말 내 마음속에서 통곡을 하고 있다 지금 진짜. 아, 더러운 더러운 놈도 아니고 이거 진짜. 핫. 그렇지. 그러고 한 대 더. 그래요? 같이 공개했어? 나 왜 기억이 안 나냐? 나 진짜 늙었나봐. 야, 이번에 이런 융숭한 대접을 연속으로, 야, 이거 개쩔, 야, 이거 안 맞아, 근데? 야, 저게 안 맞는다고? 바로 앞에서 썼는데? 이런, 야, 이거, 아, 저거 대가리, 저거 왜 안 맞았죠? 코앞에서 썼는데? 이상한데? 아니, 썼는데 안 맞는 걸 어떻게 해? 이거 저기 판정이 좀 약간 그지 같은데? 판정이 그지야. 이거 되게 좋았는데, 저거. 지금 저거 내가 다 맞췄으면 지금 벌써 지금 반피 이하 깎았어, 지금. 지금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야. 아, 야, 이거를 내가 쫄아서, 아이고, 야, 씨. 대가리 박아줬는데, 대가리 엄청 많이 박아주는데, 아. 아이고, 야, 이거를. <laughs> 괜찮아. 한 대 정도는 맞을 수 있지. 야, 대가리 많이 박아주네? 그렇지. 빠시야, 대가리 많이 박아주는데요? 좋아, 좋아. 이때 때리면 안 돼. 그렇지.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지.
안 때리길 잘했다. 안 때리길 잘했어. 잘 참았어. 잘하고 있다. 굉장히 지금 좋아. 굉장히 좋다. 후! 후! 야, 아까워, 아까워. 괜찮아. 이 정도는 뭐 맞을 수 있지. 이 정도 맞을 수 있죠? 아이고, 씨. 한 대 정도까지는 괜찮더라고, 저게. 발광 터지지 않겠지? 이거 혹시 모르니까 풀피. 위험했다. <laughs> 안다. 안 맞을 건데요. 대가리 바퀴. 좋아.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야, 이게 안다? 야, 저게 지금 한 두 대 씹힌 것 같아. 코앞에서 썼는데. 이거 봐, 지금 코앞에서 때리는데 안다, 촉수가. 내 촉수가 문제 있는 것 같아. 그렇지, 대가리 바퀴. 대가리 바퀴! 오케이. 이번에 좋아요. 이번에 느낌 좋습니다. 야, 안 돼! 안 돼! 아! 어! 어! 씨, 망하는 줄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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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 그거 좀 그만 써. 야, 이. 오! 와, 씨, 레이저 또 저거. 아우, 야. 아니, 왜 레이저를 저렇게 많이 쓰죠? <laughs> 무서워 죽겠네. 에이씨, 안 맞는다. 안 맞을 건데요.
아이. <laughs> 풀피해, 풀피. 지금은 풀피해야 돼. 풀피 유지해. 야, 아, 레이저 진짜, 이씨. 미쳤나봐. 레이저를 이렇게 많이 써? 와. 그렇지. 대가리 박기. 야, 저거 맞았으면은 굉장히 위험할 뻔했어요. 야, 이거는 진짜 양아치스러운데. 조심하고. 야, 나 언제 때려? 빨리 대가리 박아줘야 되는데요. 거의 다 됐는데? 거의 다 됐어. 대가리만 한번 박아주면 너 돼. 대가리 한 번만 박아줘. 아, 레이저 말고요. 레이저 말고요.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이씨, 어휴. 대가리 박아줬는데. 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지금 너무 딜 타이밍 너무 안 주니까 막 지금, 아, 제발, 제발요. 제발요. 와, 이거 진짜 더러운 놈. 거의 다 됐는데? 대가리 한 번만. 아, 제발요. 제발 대가리 한 번만 박으면 되는데요. 너 대가리 한 번만 박으면 내가 잡을 수 있는데. 아, 씨! 야, 이거! 그 왜 이렇게, 아우, 왜 이렇게 좁아? 제발! 아니, 왜 안 볼 때 자꾸 대가리 박, 아, 나 도망갈 때 대가리 박지 마. 지금 박아줘. 야, 이거, 야, 큰일 났다. 아, 야, 좋았어! 아, 야, 씨, 못 잡는 줄 알았네. 굉장히 억울해서 잠이 안 올 뻔했어요. 아, 굉장히.